안녕하세요. 보컬트레이너 감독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학생 민섭이가 친구랑 노래방을 갔다 왔나 봐요. 그때 친구가 뭐라 했다고?
친구가 이제 노래방에 갔는데 처음 가봤는데 이제 고음이 잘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올리냐 궁금해서 물어보니까 목이 쪼이는 느낌이 있대요, 올릴 때.
음, 어, 목에 힘이 좀 들어가는 느낌이 있다고.
그래서 이제 네, 그게 어떤 느낌인지도 모르겠고 그게 맞는 건지 궁금해가지고.
맞는 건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노래를 부르는데 아, 노래방 가서 부르실 거 아니에요. 근데 아, 목에 뭔가 쪼이는 듯한 느낌이 나고 턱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뭔가 목에 어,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 난다. 우리 상식적으로 알고 계신 것들이 뭐 있죠? 목에 힘을 빼라! 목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 목에 힘을 빼라. 콧소리를 빼라. 어, 목에, 목을 조이면 안 된다. 이런 말 있잖아요. 그쵸? 근데 실제로는 목에 힘을 주는 게 맞는 거예요, 여러분. 목에 힘은요, 빼는 게 아니에요. 물론 우리가 이런 게 있죠. 어, 노래 앞부분, verse 부분을 부를 때는 뭔가 작게 부르니까 소리를. 차가워진. 그럼 뭐라고 생각하죠, 여러분? 소리의 힘을 뺀다고 생각을 해요, 목의 힘을. 하지만 목의 힘을요, 빼는 건 없어요. 표현이 뺀다는 거지. 우리가 근육은요, 근육이라는 거는 수축과 이완이 있는데 어, 노래를 부를 때 우리가 근육이 이완이라는 게 있을까요? 내가 예를 들어 힘을 십만큼 줬어요, 이렇게. 힘을 십만큼 줬는데 어, 한 팔만큼 줬어, 이렇게.
네,
그럼 이거는 힘을 지금 뺀 거야, 준 거야?
준 거예요.
이것도 준 건 거야. 그러니까 이완은 애초에 이거야.
네,
근육은 수축과 이완인 거야. 수축이 수축이고 십만큼의 수축이고 구만큼의 수축이고 팔만큼의 수축인 거지. 그러면 우리가 verse를 부를 때는 삼만큼의 수축인 거지. 힘을 뺐다라는 게 아닌 거지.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힘을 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다 빼야 돼요, 근육은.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힘을 조금만 줘라라는 거죠, verse 부분에서는. 그리고 고음 부분에서 아까 말했듯이 친구가 목에 힘이 들어간다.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고음 때는 우리가 많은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목에 힘을 줘야 돼요. 근데 우리가 소리를 어, 몸을 나눴을 때 이렇게 반을 자르면은 여기 목의 힘, 아, 아, 이 힘이 필요하고요. 성대를 닫아주는 목의 힘이 필요하고 횡격막의 힘, 우리 명치에 있는 횡격막, 토시살, 예, 여기 힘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제 봐봐, 어디에도를 다시 불러보자. 그러면 봐봐, 그냥 목에 힘만 줘서 그, 그대 내게 오지 마라 이렇게 불러볼까?
네.
목에 힘만 줘서.
목에 힘만요?
어.
그대 내게 오지 말아요.
그치? 그럼 목에 힘이 막 쪼인 듯한 느낌이 나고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 나지, 그치?
네, 힘이 들어간 느낌.
그치? 여러분들이 중요한 건 이거예요. 제가 영상에 항상 말, 말을 하지만 일반 사람들은요, 몸을 나눴을 때 목에 힘은 줄 수 있는데 횡격막에 힘을 주는 법을 정확하게 몰라요. 호흡법을 제대로 할 줄 모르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방금 그 힘을 줬잖아.
네.
그 힘을 준 느낌에다가 똑같이 우리 호흡법 배웠잖아.
네.
횡격막에 힘을 준 다음에 같이 불러보자. 자, 다시.
그대 내게 오지 말아요.
이렇게 하면은 목에 힘은 안 느껴지지, 그치, 많이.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러, 이거예요. 목에 힘을 주는 건 맞는데 목의 힘을 횡격막의 힘을 이용해서 분산시켜주는 거예요. 힘을, 밸런스를. 그래야 목의 힘을 조금 뺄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뺀다기보다는 아까 그러니까 뺀다는 건데 조금 덜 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십만큼 아까는 그대 줬으면은 그대 내게 오지 말아요. 목의 힘을 아까는 십만큼 줬으면 지금은 한 칠 정도의 힘을 주면서 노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횡격막의 힘으로 분산시켜주기 때문에 힘을. 이게 중요한 포인트인 거죠. 근데 이제 일반 사람들은 이거죠. 일반 사람들은 표현할 때 어떻게 하죠? 보이는 게 다기 때문에 어, 목이, 목이 쪼이는 듯한 느낌이 난다. 그럼 목에 힘 빼라. 이렇게밖에 말을 못하는 거죠. 근데 실제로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보면 횡격막의 힘을 기르고 복식호흡을 배워가지고 호흡을 횡격막의 힘을 같이 이용해서 목의 힘을 분산시켜줘라. 이렇게 이게 맞는 건데 이렇게 말 못하잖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목의 힘을 빼라 라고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럼 나중에 또 이제 목에 힘 빼라고 하면 어떻게 부르죠? 그대 하다가 그대 이렇게만 하죠, 그쵸? 그러면 아, 또 고음이 안 돼. 그럼 이게 뭐가 문제일까? 이렇게 계속 딜레마에 빠지게 되는 거죠. 실제로는 목에 힘을 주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목틱해도 일단 목에 힘을 주고 보는 거예요. 일단 목에 힘을 준 다음에 성대 닫아주는 힘을 먼저 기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게 되면은 호흡법이나 횡격막의 힘을 길러가지고 같이 쓰는 법을 어, 연습해 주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은 거야, 친구도. 노래방 가서 목에 힘을 줘갖고 뭐 쪼이는 듯한 느낌이 나고 목에 힘을 주게 되면 여러분 턱이 앞으로 나와요, 이렇게. 그래갖고 여러분들이 아, 선생님 턱에 힘 빼는 법을 모르겠어요. 턱이 자꾸 힘 들어가요 하시는 분들 배에 한번 힘 주면서 노래해보세요. 그럼 턱에 힘이 빠집니다. 결국에는 횡격막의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턱의 힘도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목에 힘이 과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음, 좀 알겠어?
네, 그 친구도 할 때 이렇게 불렀거든요.
그치? 목이 자꾸 올라가지?
네. 네.
그게 맞는 거야. 그러니까 고음을 하거나 목에 힘이 과하게 들어가는 사람들이 대부분 목이 이렇게 올라가. <laughs> 어, 실제로. 턱도 자꾸 빠지고, 그치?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좀 목의 힘을 좀 과하게 노래하시는 분 가수가 누구 있냐면 가끔 이진성님. 이진성님이 이제 목의 힘이 세다 보니까 목의 힘을 많이 써갖고 노래를 하시는 편이에요. 그 막 예전에 가을 한부나 이런 거 노래하시는 거 보면은 턱이 자꾸 이렇게 빠지시는 영상을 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그 영상을 보시면 소리가 굉장히 엣지, 엣지 보이스, 진하게 나온단 말이에요. 성대 닫는 힘이 세다 보니까 그런 현상을 보시면은 어, 이 가수가 좀 목에 힘을 많이 쓰고 있구나, 이렇게 좀 표현하게 되는 거죠. 알, 아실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어, 좀 알겠어?
네, 알겠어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목의 힘을 막연하게 뺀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목의 힘은요, 어, 목의 힘을 준다라는 거를 목의 힘을 어떻게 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목의 힘을 준다고 생각하시는 게 좀 어려우시면은 발음에 힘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발음을. 안녕하세요면은 안녕하세요 이렇게 발음의 힘을 주시면은 목의 힘이, 노래할 때 쓰는 목의 힘이 자연스럽게 들어갑니다. 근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건 틀린 거죠. 안녕하세요 이게 맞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한번 발음에 힘을 줘갖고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도 영상 올렸지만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닌 거죠, 정말로. 어, 정말로 여러분들이 표현할 때는 목의 힘을 빼라라고 하지만 목의 힘을 실제로 주는 거고, 뭐 정말로 그냥 들리는 게 다가 아닌 거죠. 그러니까 현명하시게, 현명하게 좀 생각을 하셔갖고 연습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좋은 질문이었어.
네.